안녕하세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입니다. SK그룹은 인공지능 AI 사업을 본격화하며 특히 세계 최대 AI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반도체용 부품을 조기에 공급하는 한편 SK텔레콤은 엔비디아 최신 칩을 국내에서 가장 먼저 수급해 AI 데이터 센터라는 새로운 시장을 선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은 4일 강남구 코엑스에서 열린 SK AI 서밋 기조연설을 통해 지난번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를 만났을 때 고대역폭 메모리 HBM4의 공급 일정을 6개월 당겨달라고 요청했다며 이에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다고 밝혔습니다. SK하이닉스도 최근에 해당 제품의 공급 일정을 2026년에서 내년 하반기로 당기기로 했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렇기에 우리는 용인시 처인구, 그 중에서도 원삼면과 백암면 그 일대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안성을 주목해봐야 됩니다. 반도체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니 그 이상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은 개발이 되고 발전될 수밖에 없고 나의 자산은 안전한 것을 넘어서서 자산이 증식될 수밖에 없는 곳인데요. 이곳은 SK하이닉스가 공사하는 공사 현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과연 이 주변에 어떤 산업단지들이 들어오고 이 용인 SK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가 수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용인 SK하이닉스 관련 기업들이 소부장 단지가 여기는 워낙에 적기 때문에 이 좌측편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아래쪽에 예전에 추진되다가 보류가 되었던 중릉일반 산업단지라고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 재추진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지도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아래쪽 중릉리에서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공사 현장을 비춰줬고요. 오늘은 어떤 부분을 말씀드릴 거냐면, 첫 번째로는 야적장 부지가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들을 들어보셨을 텐데, 과연 농업진흥구역에도 그런 것들을 지금 야적장이나 주차장이 이 주변에는 굉장히 부족합니다. 벌써 관련 기업들 벤더 업체들이 지금 방 이 가까운 데부터 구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주차장 용지 굉장히 부족합니다. 많은 인력들이 와서 외지에서 올 텐데 어디다 차를 대고 오토바이로 출퇴근을 해야 될 텐데 차를 대놓을 데가 마땅치 않아요. 거기에 원룸 지을 수 있는 도로 확보된 땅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 주변은 지금 주차 전쟁이 이미 예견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출근 전쟁이 또 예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매달 4번씩 오전에 이론 교육하고 오후에 현장학습 교육을 하는데, 내년엔 원삼면은 현장학습 교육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모든 곳 318번 도로 라인, 보교 원삼로 라인, 57번 도로 라인, 318번 도로 백암에서 오는 라인, 모든 도로가 완전히 출퇴근 전쟁, 차량 지옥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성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이 325번 도로뿐만 아니라 38번 국도를 통해서 삼죽면을 지나서 이 백암 325번 도로 또 출근하시는 분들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지도와 친해져야 돼요. 우리가 지도를 잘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지도 같은 경우 쭉 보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될 때가 있는데 카카오 지도 같은 경우 근래에 또 한 번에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서울세종고속도로 라인이 정확하게 이렇게 잘 표시가 되지 않았었는데 얼마 전부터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또 서울세종고속도로가 표현된 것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야적장 부지 굉장히 부족한데요. 지금 요쪽 절대농지 농업진흥구역 이곳에 야적장 환경영향평가가 들어간 자료들을 토대로 또 한번 이야기해보고, 두 번째로는 주차장 용지도 진흥구역의 이 주변은 원삼면 일대는 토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허가를 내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자료를 이제 찾으려고 보니까 저도 그 자료는 찾지 못했거든요. 장기적으로 이걸 완전히 풀어줘서 야적장 부지라고 주차장 부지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이 SK 하이닉스 부지를 공사하는 기간 동안 너무나도 이 주변에 토지가 없기 때문에 급한 대로 농업진흥구역이라도 단기적으로 이거를 한시적으로 여기에 야적장, 왜냐면 SK 하이닉스 반도체 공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철근부터 시작해서 향후에 1기 공장이 만들어질 때 여기에 이제 시멘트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라인들 보면 도로 확장된 곳들이 많지 않고 향후 2년에서 3년간 이런 중릉리의 57번 도로라든지 오른쪽에 이 318번 도로라든지 위쪽으로 57번 도로가 바로 확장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 보면 어떤 도로 계획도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주변은 굉장히 아비규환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들을 평택에 빗대서 잠깐 제가 2, 3년 전부터 평택과 비교한 영상들 굉장히 많지만 근래에 요즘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그 영상들로 다시 한번 비교 분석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주차장 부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주차장 부지 할 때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민간에서 10,000평, 15,000평을 근처에 임야라든지 도로가 잘 되어 있는 이런 곳들을 좀 매입을 해서 자체적으로 민간에서 출퇴근하는 월세나 일세를 받고 셔틀로 운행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간략하게 얘기해보고, 이제 세 번째로 보면 요 아래쪽에 추진되던 이제 중릉일반 산업단지라고 있습니다. 그 중릉일반 산업단지도 SK 하이닉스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완전 시골 중에 시골인 곳에 산단을 만들려고 했다가 계속 보류됐던 게 이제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 아시는 원삼1 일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원삼2 일반 산업단지가 이번에 고시가 또 됐고요. 그리고 향후에 이 우측편도 수용이 될 계획이에요. 근데 이곳 같으면 SK 하이닉스에서 수용하기 너무 딱 좋은데 왜 이곳을 지금 수용하지 못하고 있냐면 이제 경기도에는 수도권 총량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부족한 곳이라고 개발이 된다고 해서 경기도에서 물량을 막 줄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에 좀 시간은 걸릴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드론과 도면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SK 하이닉스는 굉장히 빠르게 공사를 하고 있고 1기 팹부지 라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1기 팹부지 라인은 벌써 어느 정도 지반을 잘 다져놔서 3월에 본격적으로 팹공장이 올라가기로 예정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우측편 보면은 임시 숙소가 많이 필요해요. 현장에 일반 말단 근로자 분들이 아니라 파견직 직원, 이제 SK 에코플랜트라든지 SK 관련된 정직원분들, 파견 근로자분들이 또 현장에서 이렇게 있어야 될 곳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SK 하이닉스에서 현장 사무실 겸 여기 숙소로 또 사용하기 위해서 일부 건축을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아니 하이닉스가 숙소도 짓고 한바식당 같은 것도 식당 부지들도 몇 개 마련을 해서 직접 SK 하이닉스 인부들한테 제공을 하지 않느냐, 그렇게 되면 이 주변에 특별하게 개발할 수 있는 게 필요하지 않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우리는 모든 것은 수요 공급입니다. 이 주변 지금 이렇게 쭉 한번 둘러봐도 개발할 수 있는 땅이 정말 없어요. 이 주변에 이 한남정맥이 흘러가고 이 라인으로 해서 진흥구역이 광활하게 분포되어져 있고, 그리고 개발할 수 있는 도로를 확보한 땅들이 없기 때문에 이 주변은 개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요는 10인데 공급은 2밖에 없어요. 그럼 8이라는 80% 정도의 부족분을 20% 정도 하이닉스에서 채웠다 하더라도 60%의 부족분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곳은 정말 상전벽해가 될 수밖에 없고 계속 개발이 이루어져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간략하게 그러면 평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2주 전에 찍은 평택 삼성반도체 모습인데, 지금 삼성반도체 같으면 이 앞에 405만 평의 고덕신도시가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수많은 이주자 택지와 협의자 택지 두 개 합쳐서 아마 2,000개가 넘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4층짜리 상가주택부터 시작해서 이 위쪽으로는 이제 서정리 역세권과 그리고 송탄 역세권이 있습니다. 지금 지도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고덕신도시 같으면 120만 평의 삼성반도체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수많은 4층짜리 상가주택과 그리고 기존에 이곳이 없었을 때는 한 2년 정도의 시차가 있거든요. 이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많은 구축 빌라들도 다 채워지고도 모자라서 안성의 공도, 천안의 성환, 심지어 당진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용인시 처인구와 평택에 대한 약간의 시차, 잘못된 비교가 뭐냐면, 우리가 보통 보면 신도시라는 곳은 원래 잘 안 되는 게 맞습니다. 평택 고덕신도시도 3단계에 거쳐서 이제 개발을 하는데 이제 2단계가 완성하는 단계거든요. 그러면 모든 신도시는 우리가 보면 원수한테 어딜 추천하라고 하냐면 원수한테는 신도시의 상가를 추천하라고 합니다. 삼성 인력이 빠진 이 평택 삼성반도체와 용인 SK 하이닉스를 지금의 시점에서 비교하면 이건 잘못된 비교라는 거죠. 이 평택 삼성반도체가 없었다면 이 고덕신도시라는 405만 평의 신도시는 원래 계속 공실이었어야 되고 잘 안 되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삼성반도체의 근로인력들로 인해서 채워졌던 게 비정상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인력들이 좀 빠지면서 어느 정도 공실이 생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모든 신도시는 공실이라든지 이런 단계를 거쳐왔어요. 왜냐면 모든 신도시에는 처음에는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있는데 이게 피가 쭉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냐면 기대 심리로요. 그런데 이제 실수요를 할 때 보면 투자 수요는 입주하기 직전이나 입주를 막 하고 났을 때 처분하고 싶어하고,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1단계가 아파트들이 이제 완성이 됐으면요, 이제 거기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불편해요.
왜냐면 자녀가 있는 분들은 실입주하려고 봤더니 학교가 개교를 안 했어요. 버스도 안 다니고 교통이 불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구도심에서 신규로 들어가려고 하거나 외지에서 신도시로 들어가려고 했던 수요들이 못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도 떨어지게 되고 향후에 중심상업지구를 끼고 있는 보통 시범단지나 1단계가 많이 올라가는데, 이런 것들이 약간 교통도 불편하고 학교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실수요들도 적게는 2, 3년, 늦게는 5년 정도 뒤에 입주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개교한 게 불과 2년 전이니까요. 공사 시작하고 고덕신도시 터파기부터 시작하면 한 5년차 정도 됐던 것 같고요. 이제 중심상업지구 막 올라가면서 거의 입주하고 나서 3년차쯤 됐을 때 초등학교가 개교를 했거든요. 어쨌든 이런 비교 과정들이 있는데, 이게 너무 지금의 용인과 그리고 기존에 너무 쓸 수 있는 땅들이 그래도 꽤 많았던, 그리고 사람들이 들어가 잘 수 있는 아주 많은 빌라라든지 이런 구축들, 신축들도 많았던, 아파트도 많았죠. 이런 곳과 지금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인 원삼과는 비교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삼성반도체 주변에 이렇게 많이 개발이 되어졌고요. 다른 영상을 한번 볼까요? 그날 같이 촬영한 건데 다른 각도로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굉장히 많은 구축들과 빌라들 그리고 원룸들이 있고요. 신축 오피스텔들도 저쪽 서정리 역세권 앞에 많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평택에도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이 막 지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곳에, 특히 이제 법원 앞쪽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 앞쪽도 굉장히 많은 삼성 근로인력이 초창기에 원룸들을 채워나갔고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결국은 가까운 게 직주 근접입니다. 원삼도 그렇고 삼성도 그랬고요. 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가까운 곳들은 그냥 도로만 있으면 우후죽순 원룸 허가만 날 수 있으면 진짜 전부 다 이렇게 원룸들이 지어졌고요. 그 다음에 안쪽까지도 원룸들이 막 지어졌어요. 왜냐? 수요와 공급의 법칙인데 수요는 너무 많은데 공급이 없으니까 이런 곳들 같으면 막 원주민분들 땅만 갖고 있어도요, 원룸 업자들이 막 찾아가서 6개월 뒤에 잔금 받을 테니까 건물 지을 수 있게 해달라, 이런 분들이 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삼성반도체 바로 아래 우리가 용인 SK하이닉스로 보면 이쪽 라인들은 이제 중릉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릉리 라인들 같으면 도로가 잘 붙어 있는 곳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평택 삼성반도체 같은 경우는 성장관리계획구역이 지정되기 전에 이제 막 공사를 시작됐던 곳들 같으면 관통도로 4m만 돼도 원룸을 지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곳 같으면은 지금 차가 꽤 많잖아요. 이게 제가 옛날에 찍어놓은 영상이 아닙니다. 불과 2주 전에 찍은 영상이고요. 지금도 삼성 인력들이 꽤 많이 빠졌지만 한 10,000명 정도는 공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삼성 같은 경우도 이 가까운 데에 이렇게 주차를 하는데 여기 이제 차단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다 주차하시는 분들은 그냥 주차할 수 없어요. 이게 아마 여기도 월 얼마 이런 식으로 내시고요. 일 얼마 이런 식으로 내시고 가까운 곳들은 이제 주차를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지금 이 일대가 이제 미래라 볼 수 있는데 지금도 이게 2주 전 찍은 거거든요. 오토바이들 굉장히 많고요. 전부 다 이게 지금 오토바이 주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정말 진짜 심각해요. 그냥 말로 듣는 것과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과 차원이 좀 다른데, 얘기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이 주차되어져 있고요. 그래도 여기는 6차선, 이런 교차로 부근은 8차선인 것을 볼 수 있어요. SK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원삼면 어떻죠? 정말 교통이 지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요 야적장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소규모 영향평가 사업의 개요를 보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독성리, 중릉리 일원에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공사 중에 있음. 금의 사업지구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독선리 1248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업지구를 조성 중인 용인 SK하이닉스 때문에 원활한 공사를 하고자 이 인근에 건설자재 야적장 허가를 득하여 공사 현장 내 신속한 건설자재 공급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니까 이 야적장 부지가 정말 필요한 게 맞습니다. 여기 보면 사업지구 보시면 농림지역 100%로 돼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어떻게 한다고 돼 있냐면, 또한 개발행위허가 및 농지의 타용도 일시 사용허가 만료 후 표토를 20cm 이상 제거하고요. 양질의 토양을 선택 복토하여 현재의 농지로 원상 복구시킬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용도 지역을 풀어줘서 주차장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야적장 할 수 있게 해주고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다시 원상 복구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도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발 사업 현황 보면 사업지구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 정확한 필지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근처에 워낙 쓸 수 있는 땅이 없기 때문에 야적장 부지로 지금 환경영향평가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향후에 이것뿐만 아니라 너무 건설자재들을 근처에 놔야 될 곳이 적기 때문에 향후에 조금 더 이 진흥구역 위주로 또 지주의 동의서를 받아서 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점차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닉스가 공사하는 기간 동안 이 가까운 곳은 야적장 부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제 두 번째 주차장 부지 같은 경우는 할 만한 데가 정말 마땅치 않아요. 왜냐면 하고 싶어도 어쨌든 이게 일방적으로 강제 수용을 한다던가 이렇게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용인 일반 산업단지도 마찬가지고 이 주변에 협력업체 부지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곳은 강제 수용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보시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초창기 수용할 때 그냥 수용에 승낙을 해주면 300, 400 받는 게 끝까지 버티신 분들은 막 700, 800, 900 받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향후에 이쪽에 중릉리 일대에 또 수용되는 부지 마찬가지고요. 향후에 이 협력업체 부지가 더 필요해서 어디가 어떻게 또 수용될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분명히 협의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주분들과의 또 지난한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어요. 여기 신도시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삼 주변은 가까우면 좋긴 좋은데 이 주변에 살 때는 무조건 그래서 제가 허가사항 조건부로 사는 게 좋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허가를 받아놓으면 내 다음 사람이 개발할 사람들한테도 내가 매도를 할 수 있지만 허가를 안 받아놓고 나중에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묶인다든지 묶어놓고 이제 협상을 시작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미리 준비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신도시에 대해서 잠깐 얘기 드리면 SK하이닉스 주변에 신도시는 정해져 있죠. 이 위쪽 라인으로 할 것 같은데 이제 명분이 필요해요. 어떤 명분이냐면 LH가 들어오려면 이제 기준들이 있습니다. 녹지 지역은 얼마, 관리지역은 얼마, 농림지역은 어느 정도 선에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범위를 넘어가면 또 이런 심의라든지 시간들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 위쪽 라인은 지금 도시지역 자연녹지가 너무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도시지역을 확대를 시켜놓고 LH와 용인도시개발공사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면 이 원삼 면소재지의 도시지역이 너무 작기 때문에 백암면보다도 작습니다. 왜냐면 백암면은 예전부터 27번 국도 라인을 끼고 있는 굉장히 큰 시골이었고 이 원삼면은 작은 시골이었기 때문에 백암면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원삼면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이제 그 시골 동네랑 비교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앞으로는 굉장히 좋아지겠죠. 어쨌든 이곳의 도시지역 내 녹지 비율을 확장을 시켜놓고 신도시를 만들려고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 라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녹지 지역으로 편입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농업진흥구역을 갑자기 풀어주고 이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들은 향후에 반드시 미니 뉴타운이라도 이런 126만 평의 우리나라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 지금 그리고 엄청 잘 나가고 있는 이 SK 기업이 들어오는데 이 라인에 미니 신도시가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막 나중에 동탄에서 출퇴근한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원형지 토지하는 사람들 같으면 나중에 정직원이 출근을 어디서 하든지 그건 저희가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그냥 우리는 노동자들에 의해서 올라가는 시장 때 사서 팔아야 지가의 상승분이라든지 그리고 땅을 사고 팔 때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이 좋은 타이밍에 사고 팔 수 있지, 향후에 수익형 부동산 시장이 다 돼서 원룸 져서 방 하나당 얼마 이런 게 딱 정해지면 이제 수익형 부동산 시장이 되기 때문에 먹거리는 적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확인한 바로는 주차장 부지를 이렇게 합법적으로 해서 환경영향평가를 받고 농업진흥구역에 하는 것은 아직은 확인은 못했고요. 야적장 부지는 지금 이렇게 확인이 됐고, 그리고 향후에 아무래도 도시지역을 넓게 또 잡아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용인 SK 하이닉스 이렇게 제가 체크해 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요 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하이닉스와 연결되는 이 2차선 도로변 라인 중심으로들 출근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SK 하이닉스랑 연결되는 요 남용인 IC는 개통 기간이 1년 정도 미뤄졌기 때문에 이제 2월 말이면 본격적으로 팹 공장 공사를 시작하는 이 일대는 아비규환, 차량 교통 마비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요 라인들 17번 국도에서 올라오는 이 보개원삼로 라인을 제외한 나머지 도로 라인들이 전부 다 2차선이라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2차선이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자재들도 엄청나게 많이 실어 날라야 될 테고, 그리고 큰 화물 트럭이나 지게차가 한번 지나가면 병목 현상으로 인해서 이 뒤쪽으로 쭉 차량들이 막힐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이제 이 전에 올려놨던 영상들을 보시면 평택 삼성반도체와 비교, 그러니까 삼성반도체와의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분석해 놓은 영상들을 또 제가 말미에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용인 SK 하이닉스 주변에는 첫 번째, 잠자리를 책임져줄 원룸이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방이 모자란 부분은 제가 6년 전부터 그렇게 이야기해오던 부분인데요. 벌써 방을 구하는 전쟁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 주변에 SK 에코플랜트랑 SK 관련 기업들이 벌써 가까운 지역들 판넬로 지은 것부터 시작해서 거의 6, 70만 원에 전부 다 계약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에서 원룸 지어줄 사람 좀 구해달라고 정말 연락들이 진짜 많이 오는데요.
방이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요, 이 주변에 사무실 임대료가 보통 5분 거리에 있는 곳, 입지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런 동쪽 라인에 있는 이제 한 3, 4분 거리에 있던 곳들이 올 초만 해도 평당 5만원 임대료 사무실이 너무 비싸다고 했어요. 그런데요, 5만원 하던 것이 이제 9만원, 10만원을 하는데 건물주가 사용자를 가려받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부동산은 생물이라고 하는데 이제 실수요들이 들어오면서 임대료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거기에다가 방도 방이지만 15,000명의 근로인력이 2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요. 거기에다가 근로인력과 그 근로인력 관련된 산업들, 한밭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등등등등을 합치면 2만여 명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일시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곳이 없다는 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평택을 제가 4, 5년 전에 얘기 많이 했듯이 평택 삼성반도체도 이 주변에 묵을 곳이 없어서 천안 그리고 당진에서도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곳은 이제 첩첩산중, 이곳은 시골이다 보니까 건축허가 받을 수 있는 도로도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에는 건축허가가 날 수 있는 땅들이 극히 드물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이 얼마 전에 이제 성장관리 계획구역들은 6m 도로를 확보해야 원룸을 지을 수 있었는데 다세대 다가구를요. 근데 이제 4m 도로만 돼도 지을 수 있는 법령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나마 좀 한숨을 쉴 수는 있지만 이 주변은 첫 번째 방, 두 번째 사무실 협력업체 부지, 세 번째는 주차장 용지가 난리가 날 거예요. 이 일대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지에서 일하러 오시는 분들일 텐데요. 대중교통으로 이 원삼에 올 수 있는 방법이 지금 거의 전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은 일요일 저녁부터 금요일날 밤까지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어딘가에는 차를 대야 되는데 주차장 용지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나마 평택을 벤치마킹한 용인 에코플랜트에서 야적장 부지와 주차장 부지를 이곳에 마련을 했는데요. 이것도 턱없이 모자란 상태죠. 그러면 그동안 할머니의 전래동화처럼 이어지던 이야기들을 구체적인 자료를 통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해보고, 그렇다면 과연 요 11,000평가량의 야적장과 주차장 부지를 지금 확보를 해서 이곳에 주차장 부지를 만든다고 하는데 과연 이곳은 몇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과연 이 부지만으로 수요를 충분히 메꿀 수 있는 건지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자료를 보면서 해석할 수 있지 못하다면 다 모든 게 무의미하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일대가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고 주차 대수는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는지 환경영향평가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자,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가저월리 클릭을 하고 들어가 보면 원문 정보라고 있습니다. 원문 정보에서 본안으로 들어가서 사업의 개요를 보면, 자, 1장 사업의 개요를 보면 사업의 배경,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실시 근거, 사업의 추진 경위, 사업의 내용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 보시면 요 11,000평은 어떻게 되냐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와 독성리, 중릉리 일원에서 용인 SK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을 하는데 쭉쭉 내려와서요. 산업단지 진입도로에 원활한 공사하고자 쭉쭉 내려와서 개발행위 허가 및 농지의 타용도, 시설 일시 사용 허가입니다. 표토 및 자갈을 제거하고 기존의 토사 일부 쭉 해서 이제 원상 복구를 나중에 할 예정이지만 앞으로 SK하이닉스 공사는 20년 이상을 계획한 공사이기 때문에 이곳을 일시 사용 승인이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카카오 지도를 보면 요 라인에 이 두 군데에 생겨요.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행정구역상 이 한쪽은 뭐냐면 원삼면 가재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우측은 뭐죠? 백암면 가좌리예요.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SK하이닉스랑 얼마나 물리적으로 가까운 게 중요하지 원삼이냐 백암이냐가 사실은 물론 중요하지만 거리가 가까울수록 좋다. 이렇게 봤을 때 원삼면 가좌리라든지 근곡리라든지 근창리라든지 근삼리는 웬만한 먼 쪽에 이런 원삼보다 입지적인 측면으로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예전부터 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요 두 개의 행정구역이 나눠진 곳이에요. 다시 보시면 쭉 내려와서 개발 근거 위치를 보면요. 사업명은 SK하이닉스 백암면 가재원리 일대와 가좌리 1원 개발행위 허가라고 나와 있는데요. 정확한 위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원삼면 가재원리 589번지 1원과 그리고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가좌리 616번지 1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두 개를 합산하면 얼마 정도 되냐면 대략 36,000제곱미터가 됩니다. 이 36,000제곱미터를 평수로 0.3025로 나눠보면 대략 11만 평이 나와요. 그래서 이 일대가 11만 평가량의 주차장 부지가 들어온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그럼 여기가 주차장 부지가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지 쭉 보시면 어떻게 해요? 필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원삼면 가재원리 1원이고요. 그리고 구적도가 나왔죠. 오른쪽 편은 뭐냐면 여기는 백암면 가좌리 616번지 1원입니다. 쭉 사업지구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위치 선정이 되어져 있죠. 왜냐면 이 입지에 선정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IC의 공사가 착공이 늦어지기 때문에 초창기 1년 동안은 대부분의 이 자재들이 다 어디로 온다? 양지 IC를 통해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에 엄청난 철근부터 시작해서 자재들이 들어올 텐데 거기에 이런 것들을 쌓아놓을 공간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쪽 야광마을 앞쪽으로 일부 생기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입지에 생기는데 이 입지는 이제 굉장히 좋은 입지예요. 위치를 보면 17번 국도에 딱 붙어 있고 바로 여기가 이제 좋은 게 상행선과 하행선, 여기가 지금 두창 삼거리 일대인데요. 여기는 고속도로로 보면 IC 역할과 JC 역할을 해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왜? 여기서 회차로가 되기 때문에 내려오던 차가 일로 내려와서 여기서 회전을 해서 다시 상행선으로 탈 수도 있고 하행선으로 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입지예요. 거기다가 제가 이곳에 야적장과 주차장 용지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또 주목해야 될 지역이 바로 제가 예전부터 주목했던 가좌리 일대입니다. 이 가좌리는 많은 기업들도 선호하고 17번 국도를 이용할 수 있는 과밀억 권역에서 밀려오는 기업뿐만 아니라 이 SK 하이닉스랑 관계된 기업들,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원룸이라든지 사무실 부지로 쓰기 너무 좋은 아주 가까운 지역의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이 일대가 굉장히 좋다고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일대의 단점은 뭐냐면 2차선 도로가 이 라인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상물류로 가는 여기까지밖에 2차선이 없기 때문에 향후에 이 지역은 어떤 도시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일단 생각을 제가 계속 해봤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환경영향평가 사이트를 보면 이 일원에 쭉 내려가 보시면 어떻죠? 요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과연 우리가 이곳에 주차장이 들어오고 야적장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럼 11,000평 정도 되면 차 한 대 되면 한 2평 반 3평이면 될 수 있으니까 한 11,000평 되면 주차장 용지로 한 4, 5,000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내려와서 확인을 해보면 입지가 나와 있죠. 이렇게 쭉 내려가 보시면 어때요? 요게 중요합니다. 가재원리 591번지 1원에 자, 제가 좀 확대를 했습니다. 보시면 어때요? 지금 원삼면 가재원리 일대는 임시 주차장 및 기타지에서 주차를 댈 수 있는 실제 대수는 몇 대다? 470대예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저 우측편 가좌리라고 제가 설명드렸던 요 라인도 어때요? 여기는 몇 대라고 돼 있죠? 263대라고 돼 있어요. 다시 한번 확대를 해서 보면 가설 건축물, 임시 주차장, 이적 및 기타지, 법면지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주차할 수 있는 시설도 몇 대다? 263대입니다. 자, 그럼 좀 더 내려와서 여기 보시면 주차장 용지 그리고 나머지는 뭐예요? 야적장 부지입니다. 그럼 이것도 한번 더 크게 클릭을 해볼게요. 야적장 부지인데 어때요? 현장 관리사무소 이렇게 세 동 들어옵니다. 그리고 임시 대기 주차 차량, 사람들이 주차를 하고 이제 셔틀버스로 실어 날라야겠죠. 그리고 진입로는 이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임시 주차장이 몇 대? 207대입니다. 다 합해볼게요. 여기 임시 주차장, 이쪽에 야적장 부지 아래쪽으로 여기는 주차를 몇 대 한다? 470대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써있는 임시 주차장 207대는 어디다? 이쪽에서 대기하는 차량과 대기 버스와 임시로 주차할 수 있는 207대, 그리고 아래쪽 이 부분에서 야적장 부지를 제외한 263대, 총 11,000평 부지 중에 야적장을 제외한 부지는 몇 평이다? 차를 댈 수 있는 부지는 11,000평 중에 940대밖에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15,000명의 근로인력이 폭발적으로 몰려드는데 주차를 할 수 있는 대수는 몇 대다? 940대밖에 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15,000명의 근로인력이 몰려오는데 이 940대 될 수 있는 주차장은요, SK 에코플랜트 관련된 분들밖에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나머지 14,000명 정도의 인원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기가 알아서 주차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서부권 요쪽에도 지금 제가 저번에 영상을 만들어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 라인은 아직까지 제가 확인하기로는 환경영향평가 사이트에 가보면 여기 독성리 일원도 있습니다. 이 독성리 일원에도 이렇게 원문 정보 보면 본안 들어가서 사업의 배경 목적해서 이렇게 쭉 보면요, 이 입지는 보면 제가 확인한 바로는 여기는 주차시설이 들어온다는 말은 많은데 정식적으로 여기는 전체가 야적장 시설이고 나머지 주차장 부지에 대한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내용은 제가 아직 확인한 바가 없어서 일단 요거는 다음 부분에 제가 디테일하게 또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일대에 많은 분들이 소문만 무성하고 도대체 몇 대 정도 될 수 있는지 어떤 영향이 있을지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여기는 정식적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대수는 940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라인에 셔틀이 운행되고 이제 주차 시설들이 들어오게 된다면 여기 보시면 SK 에코플랜트 현장 사무실이 이곳에 또 들어온 것을 볼 수 있는데요. SK 에코플랜트 관련된 분들은 요 셔틀 타는 데까지 걸어서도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 라인들은 이제 2차선 도로에 또 이렇게 잘 붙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SK 에코플랜트 돼 있는 현장 사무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차 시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할 텐데 SK 에코플랜트에서 확보한 SK 관련되신 정직원분들은 숙소라든지 이런 걸 마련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많은 분들이 SK가 주차장 부지를 다 확보했다, 그리고 원룸 부지를 이 일대에 엄청 계약했다, 그러니까 이제 수요가 어느 정도 다 채워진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아직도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 미친 농부 땅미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